지인과 이 차를 하러 동구 초량동에 있는 빨강숲에 갔습니다. 가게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집은 체크인만 오늘로 일곱 번째 가는데 마지막으로 간 게 육 년 전이었다는 걸 알고 조금 놀랐습니다. 작년에 마크티비에서 다녀온 집이기도 합니다. 메뉴와 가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내지만 실외 같은 느낌의 공간이 있고 안쪽으로 또 테이블들이 있습니다. 처음으로 나온 음식들입니다. 스프를 마시며 속을 편안하게 합니다. 설탕 뿌린 누룽지를 먹고 있으니 또 다른 음식이 나왔습니다. 콘치즈와 메추리알도 먹습니다. 과메기도 나왔습니다. 생선구이도 나왔습니다. 저도 과메기를 좋아하지만 함께한 지인도 과메기를 무척 좋아했습니다. 크래커 까나페를 먹는 동안 야채 샐러드가 또 나왔습니다. 지인은 과메기가 기본으로 나오는 것에 놀라워하면서도 무척 좋아했습니다. 크래커 까나페를 하나 더 먹고 과메기도 초장에 찍어 먹었습니다. 이제 스프는 빨리 다 먹어야겠습니다. 아까 나왔어야 될 순대가 안 나와서 달라고 했습니다. 누룽지도 조금 더 달라고 했습니다.
드디어 저희가 주문한 퀘사디아가 나왔습니다. 순대는 따뜻할 때 소금에 찍어 먹는 것이 맛있었습니다. 지인은 포차 메뉴에 퀘사디아가 있어서 냉동 제품을 전자레인지에 데워주는 줄 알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퀘사디아가 나왔고 맛도 훌륭하다며 놀라워했습니다. 제가 여기 오면 꼭 퀘사디아를 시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남은 퀘사디아는 포장해왔고 아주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저녁을 먹으러 오토바이를 타고 부산역 근처에 있는 신희식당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업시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메뉴와 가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원산지 표시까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식당이 좁아 보였는데 보이지 않는 곳에 더 많은 자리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알탕 정식을 주문했습니다. 처음에는 알들이 잘 안 보여서 이게 뭐야 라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일단 밥을 국물에 적셔서 먹어봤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오뎅부터 먹었습니다. 알은 이렇게 작게 손질되어 있었습니다. 그래도 국물을 마시니 좋았고 알을 먹으니 또 좋았습니다. 이제 남은 밥을 다 말아봤습니다. 콩나물까지 해서 이렇게 떠서 먹었는데 아직도 뜨거웠습니다. 이제는 뚝배기를 기울여서 퍼먹기 시작합니다. 먹다 보니 처음에 봤던 것보다는 알이 많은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싸늘한 날씨에 칼칼하고 뜨끈한 국물이 정말 좋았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지인과 저녁을 먹으러 부산역 근처에 있는 황산밀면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삼 년 전에 와서 밀면을 먹었던 영상은 이 영상 뒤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와 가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원산지 표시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오늘 어복쟁반을 먹으러 왔습니다. 다섯 시 반쯤에 갔을 때 한 팀의 손님이 계셨고 저희 뒤로 두 팀의 손님이 더 오셨습니다. 그 중에 한 팀도 어복쟁반을 주문하셨습니다. 어복쟁반을 기다리는 동안 온육수를 마셨습니다. 이 집 온육수도 맛있습니다. 온육수 한 잔을 더 따르고 나니 반찬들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주문한 어복쟁반 소자도 나왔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어복쟁반을 아주 맛있게 먹었었고 Busan에서는 처음입니다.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 어복쟁반을 한번 찍으려고 했는데 삼 년 만에 어복쟁반을 영상에 담아봅니다. 고기는 장아찌와 함께 먹으면 맛있다고 했습니다. 고기 중에 우설이 없는 건 조금 아쉬웠습니다. 고기를 깻잎이나 무장아찌와 함께 먹는 것이 맛있었습니다. 당면은 조금 두꺼운 편이었습니다.
만두도 이북식 만두가 아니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국물은 서울에서 먹어봤던 맑은 느낌이 아니라 살짝 칼칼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도 Busan에서 어복쟁반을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어복쟁반을 잘 모르는 Busan에서 살짝 부산화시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랭이 떡도 쫄깃하고 맛있었습니다. 손님들 중에는 밥이나 면을 추가해서 드시는 분도 많다고 합니다. 온육수로 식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육일 아일랜드의 맛난여행은 부산역 옆에 황산밀면에서 시작합니다. 전에는 중구 영주동 영주시장에 있었는데 지금은 동구 초량동 부산역 옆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점심시간에는 냉면 주문이 안 된다고 하네요. 예전 영주시장에 있을 때 한두 번 가고 이렇게 이사하고 나서는 제가 처음 가는 것 같습니다. 이사 후에 보니까 어복쟁반이라는 메뉴가 생겼는데 구월에 한다고 합니다. 예전에 부산일보에서 이 집을 소개해서 제가 찾아간 기억이 있는데 지금 확인해 보니까 이천구 년도 기사입니다. 이 집 사장님께서 고향을 그리워하며 그리신 그림 같습니다. 같이 간 일행은 비빔밀면 곱빼기를 시키셨고 저는 물밀면 보통을 시켰습니다. 한 십 년 전에 먹었던 기억으로는 특별한 것이 없었는데 이번에 새롭게 먹게 되니까 굉장히 시원하고 깔끔했습니다. 그리고 고기가 참 맛있었습니다.